아니 감독님 근데 저희를 왜 수영장으로 부르셨어요?
그냥 차버리세요.
차십시오.
얼굴에 티가 긴장 너무 하고 너무 맞을 걸 알고 있어요.
아, 떨어지면 등이 더 따가워요. 와, 이거 떨어지는 게 이게 더 아파. 이게 제일 아파요.
화난 거 아니지? 화난 거 아니지?
아니, 커트죠. 아니, 방금 좀 덜 따갑게. 빨개졌어. 이렇게 떨어진 거보다 이렇게 떨어지면 좀 덜 아파.
신발 여기 있죠?
응. 가람 감독. 아우, 감사합니다.
이 공을 양쪽 끝에 공을 대면 트라이로 인정.
그거 알아? 그 감독님이랑 너희 코치님이랑 그냥 최고 레전드 커플인 거.
근데
어떻게 생각해?
내가 그 문제에 대해서 어떤 의견이 있어야 돼?
그냥 그렇게 뭔가 서로 같이 의지하면서 운동하다 보면 시너지 같은 게 좀 있는 것 같고. 숨 참지 마. <laughs> 웃었다? <laughs> 풀렸네 이렇게. 아, 그거 저거 하려고.
난 진짜 몰랐어.
시너지.
그냥 서로 의지하면서 운동을 하다 보면 그 뭐야, 좀 시너지 효과가 있는 것 같기도 해서.
시너지가 아니라 서로 상처만 주는 것 같던데.
신기한데.
다시 한번 더 웃는 거.
아니, 민수한테 물어봐. 뭐가
진짜 영광이는 어떤 애야?
진짜 알 수가 없다.
알 수 없는 애야.
진짜 여기 왜 있어?
알 수 없죠.
내가 예전부터 말했잖아. 가만히 좀 있으라고.
이렇게 갔어. 아, 맞아. 나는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좋다. 우와. 아, 주감독? 아, 네. 아, 이거 반가워요.
오늘 땀 쫙 빼게 해주는 거지?
그럼요!
자, 상현!
훈련한다면서요.
할 거야. 저분들이랑 한 시간만 축구 경기하고 나서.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명우가 여기서 축구 제일 잘해요. 요한이?
리허설 준비할게요.
네.
펀치! 우린 럭비 룰이라니까. 공 들여 빨리.
아싸! 바로!
바로 시작하. 방금 손에서 떨어진 공 앞으로 흘렀지. 반칙!
아니 이건 슛 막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막는 게 아니라 잡았어야지. 공 돌려드려.
오.
아니 이거까지 계속 옆으로 막.
그렇다면 반칙! 그렇다면 반칙!
아 맞다.
반칙!
아니죠?
죄송해요 주장.
컷이요.
형이 무거워요?
무거워. 아! 야, 이거 안 끌리는데?
잘 끈다. 이 그림이 더 재밌긴 하거든. 봐봐. 한번 병식이 도전. 아, 뭐해?
진짜 안 끌려?
아, 진짜 해봐. 타이어 3개 끄는 느낌이야. 해봐, 해보라고. 해봐. 어디 해봐. 이것도 기적이야.
움직이네.
우와, 우와, 한다, 한다.
아, 이게 어려워?
오. 야, 장사다, 장사. 이야.
이렇게.
괜찮으세요? 조심하세요.
키크하고 이제 출발! 깨달았다며.
제발. 아우, 나이스.
찍었어요? 찍었어요?
졌다, 졌다.
니네 때문에 내 인생 망칠 순 없잖아.
새끼가 계속 기대.
괜찮아, 좋아, 좋아.
내가 바로 여기서 이렇게 가. 이렇게 해서 오, 뜨겠다. 이거 왼손 장전하는데 밀었다. 밀었다.
그래서 맞으면은 다시 말해봐. 들은 대로야.
아, 나 진짜 맞았어.
말로 해, 말로. 싸우지 마, 이씨. 말로요, 말로. 말로요, 말로. 말로 하지 마. 말로요, 말로.
나 왜 찐웃음이 나지?
Method method.
갑자기 너무 너무 기뻐갖고 지금 절제를 못했어요.
컷, 오케이.
설현이 우리 과야.
퇴근, 퇴근, 가자, 가자. 집에 가자. 가자, 가자. 안녕, 안녕. 수고하셨어요.